가장 베스트, 재수학원에서 서머를 진행해 줄 것. 그리고 두 번째, 매해 반복되는 서머 윈터를 운영하고 있는 학원일 것. 여러분, 쎈케미 채널에서는 재수에 관한 무료 상담을 진행 중입니다. 상담 신청하는 구독자분들마다 유료냐, 뭐 어떻게 결제해야 되냐 이런 물음 많이 하시는데 제 채널 구독자를 위한 무료 상담이고요. 상담 신청 요령은 제 영상 밑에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그걸 누르셔서 그 밑에 상담 신청 요령을 참고하셔서 상담 신청을 해주시면 되고요. 무료입니다. 그러나 제 구독자를 위한 상담입니다. 그러니 구독을 눌러주시고 상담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쎈케미입니다. 오늘은 썸머스쿨 바로 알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요즘 또 썸머스쿨에 대한 문의가 많습니다. 썸머스쿨 어디가 좋아요? 어떻게 가야 할까요? 여러분, 일단 썸머스쿨의 기준을 잡고 갈게요. 썸머스쿨은 기존 재수 기숙학원에서는 썸머스쿨을 진행하지 않습니다. 해마다 재수 기숙학원은 윈터 스쿨을 진행하고 서머 스쿨은 진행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올해 이제 대형 브랜드가 기숙학원으로 들어오면서 재수 시장에 이제 마감을 하지 못한 재수 기숙학원들이 꽤나 많아서 그들이 서머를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해마다 재수학원에서는 서머를 진행하지 않습니다. 어, 서머는 기간이 짧고 이 주에서 뭐 삼 주, 사 주 다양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기존 학원을 계속 유지하시는 것도 방법이고요. 서머를 선택하는 많은 아이들의 케이스는 방학 때 생활이 무너진 아이들, 방학 때 맨날 늦게 자고 안 일어나고 막 엉망진창인 아이들 있죠. 이런 아이들 서머를 보냈을 때 효과적이고, 기존의 학원 다니면서 자기 관리 잘 되는 애들은 굳이 굳이 서머를 보내시는 걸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서머 이 주, 삼 주, 뭐 이 이 주, 삼 주 만에 어떤 드라마틱한 변화를 일으키지 않아요. 그래서 서머를 선택했을 때 가장 효과적일 수 있는 아이들은 어, 하루 패턴이 일정하지 않은 아이들, 그러니까 규칙적인 삶을 잘 못 지낼 것 같고 막 방학 때 개판 칠 것 같고 이런 아이들을 갔을 때 가장 효과적일 것이고요. 그리고 서머를 고민하시는 많은 부모님들 중에 서머 갔다 오면 성적이 엄청 오를 것 같은 이런 그 착각을 하시는 부모님들이 많아요. 이 주, 삼 주에 성적이 엄청 오를 거면 공부 못하는 학생들 없죠. 근데 이런 건 있죠. 이 이 주 동안 학교나 동네 학원에선 해주지 않는 빠른 선행. 그러니까, 어, 깊지 않지만 빠른 선행. 아무래도 대입 강사들이 세팅되는 서머스쿨은 기존 보습학원이나 과외 선생님들과는 다르게 심플한 강의를 스피드하게 빼줄 거잖아요. 근데 이러려면 재수기숙학원에서 서머를 운영했을 때 가장 좋고요. 그리고 서머를 매해마다, 그러니까 서머만 하는 학원이라 할지라도 이걸 매해마다 진행해주는 학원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가장 베스트는 재수생들을 데리고 있어서 재수생을 어차피 일 년 동안 케어할 거니 그 재수생을 케어하는 강사가 서머 애들을 수업해줬을 때 가장 좋습니다. 이게 기존 서머 중에 답도 없이 진짜 막 그 대학생들 알바 쓰거나 대입 경험이 없는 보습학원 선생님들을 써서 한 달을 그냥 어찌 어찌 저찌 때우려는 서머 스쿨들이 많아요. 왜냐면 서머는 한 달 하고 없어지잖아요. 어떠한 책임을 지지 않아도 되잖아요. 그래서 매해 서머 윈터만을 반복하는 학원들, 그런 학원들은 퀄리티 있죠. 왜냐면 얘들은 내년에도 서머를 할 거니까. 근데 진짜 듣보들 중에 한 달만 하고 없어진 학원들 많아요. 내년엔 또 이름 바꿔서 하고. 이런 쓰레기 같은 서머들 많습니다. 그러니 가장 베스트, 재수학원에서 서머를 진행해 줄 것. 그리고 두 번째, 매해 반복되는 서머 윈터를 운영하고 있는 학원일 것. 이거를 기준으로 한번 찾아보시고요. 저도 올해의 서머를 찾고 있습니다. 이 학원들이 몇 명을 모집하지? 그리고 혹시 재수기숙학원 어디에서 서머를 운영하나? 이런 걸 계속 찾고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사연 보내주시는 분들께 제가 올해 찾은 어, 서머 스쿨 알려드릴 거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첫 번째, 재수학원에서 서머를 진행해 줄 것. 그리고 두 번째, 매해 서머를 진행하는 학원일 것. 이 두 개를 기준으로 서머를 찾으시고요. 어디 가서 듣도 보도 못한 한 달 만에 사라지는 이런 학원들은 아예 쳐다도 보지 마시고요. 저는 올해 서머 찾아서 구독자분들 사연 남겨주신 분들께 보내드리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